저 또 탈출하네, 저거 또 탈출. 저 또 탈출하네, 저거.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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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 저 진짜 저거. 떨어져, 떨어져. 아이고. 장군감이다, 장군감이야. 그냥 놀아라, 그거 놀고 있어라. 왜? 어, 꽤 큰데 생각보다.
예, 이게 정면.
아, 완전 이쁜데요.
아,
오,
여기다가 그 스크래치 매트 깔아줘도 좋아하겠다, 얘.
그래. 오, 완전 이쁜데.
여기도. 아유, 예뻐라.
오, 대박. 우빈아, 안 돼. 너 손톱으로 건드리면 안 돼. 일로 안 가. 아이씨, 자꾸 탈출하네. 기다려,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 네 집 있잖아. 지금 만들고 있잖아. 조금만 기다려. 탈출하지 말고. 그 베리면 아까우니까, 그지?
응.
뭘 가지고 놀지? 따그락따그락. 계속 탈출해가지고.
짜잔! 첫 입주를 축하드립니다.
야! 네가 왜 들어가, 임마. 손 안 치워? 손 안, 손 안 치워?
니는 안 돼, 니는 안 돼, 니는 너무 세게 해서, 애기 너무 세게 해서 안 돼. 나올 거야. 네 집이야, 임마. 배고픈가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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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톱. 아, 아.
손톱이 이제 세져가지고 조심해야 돼.
알았어, 여기 있잖아. 아, 아.
욕심.
아파.
이게 엄청 얘가 지금 식탐이 세가지고. 밥 먹는 거 건드리지 마. 식탐도 많고.
아, 아파. 찍혔어. 아, 아파.
손톱이 이제 세졌다니까. 곧 있으면 지가 젖병 들고 먹을 것 같아.
아, 아, 아파.
또 물, 쟤는 자꾸 물더라, 애를. 세게는 안 무는데 자꾸 물어.
너무 좋아서 그런가?
아니, 아니, 난 너무 세게,
조금 지켜볼까? 아, 근데 손톱을 내세워서 얘가.
너무 세게 물까봐. 그게 걱정이지 뭐. 아니, 아니야, 금방 먹었잖아.
근데 반대로 우빈이가 나중에 애기 봐줄 수도 있어.
어떻게, 어떻게 보면 얘가 정말, 어. 어떻게 보면 얘가 애기를 제일 좋아하는 건가? 괴롭히는 게 아니라?
근데 우빈이 손톱을 잘라주고 싶은데 손톱을 못 자르니까.
자기가 한 통 다 먹었어?
응.
이래 뭐 되나? 어떻게 보면 우빈이가 진짜 좋아하는 걸 수도 있어. 얘를.
너무 귀여워서.
어떡, 어쩔 줄 몰라서.
어.
세게 무는 거 아니지? 세게 물었지, 금방. 아니,
적당히 해, 적당히 좀 새끼야.
세게 물었나?
아니, 물어도 아, 물고 놓고 이랬는데 계속 <laughs> 막 물고 있으니까.
목을 계속 문단 말이야.
애기한테서 뭐 흥분할 만한 냄새가 나는 건가? 아, 손톱 찍혔다고 두드러기 난다. 아, 이렇게 손톱이 걸린다니까. 넌 안 돼.
쟤는, 쟤, 야, 그만, 그만 먹여, 자기야.
얘 더 클, 더 클 때까지는 안 돼.
그만 먹여, 돼지대.
야, 잽재가 먹는 게 남는 거다. 맞지? 이때는. 많이 먹어. 건강하게 많이 먹어.
애가 우유병만 한데 우유병 한 통을 다 먹잖아.
음식은 남기는 게 아니에요. 맞죠?
또 정자 또 움직여, 또 움직여.
아, 움직여야 되는데 얘 때문에. 아, 너 내려가, 일 층에. 얘 일 층에 보내야 되겠다, 저기요. 너 내려가. 아, 일 층.
왜 저래?
아.
맞지? 우리 짹짹이한테. 음, 짹짹이.
아, 도망갔다, 씨.
뭐야?
도망갔어. 애기한테 집착이 너무 심해가지고. 내가 너무 세게 물어서 안 돼. 너 안 돼. 일 층 가. 일 층 가!
짹짹이, 우리 새집 들어가 보자.
일 층 가.
집 주셔서 감사합니다. 해.
잘하고.
품에, 품에 껴안고 잤지.
음, 그래. 콩이 나왔어?
응.
넓어서 좋을 거야, 그지?
응.
저기 옷 같은 거 있으면 저 품에서 자더라고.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애기 엄마 젖 찾듯이. 아, 이제 들어가봐.
내가 이 층에 있을 땐 좀 열어놔도 되지 않을까?
어, 일어나. 운동시키고 해.
아빠 여기 있어. 아빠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다고 아빠. 음. 이제 고양이하고 놀아. 아빠하고 자꾸 아빠만 찾아다니지 말고. 아이고. 까망아, 니 거 아니야. 까망아, 니 거 아니라고. 까망아, 거기 자리 잡으면 어떡해. 니가 거기 자리 잡으면 어떡해, 까망아. 오호. 뭐야, 너 왜 여기 있어? 뭐야, 또. 어떻게 나왔어, 너? 어떻게 나왔어? 으씨, 내가 안 넣었나? 자기야! 짹짹이 꺼내놨었나? 밖에 나와 있는데? 얘 또, 얘도 있어. 네가 꺼내줬나? 어떻게 나왔지? 아빠 없을 땐 여기 있으면 안 돼. 음, 아빠 없을 땐 여기 있으면 안 되지. 그렇죠? 아빠가 저기 넣어줄게. 저기 뭐야, 꼬맹이, 꼬맹이 같이 넣어줄게. 기다려봐. 꼬맹아. 야, 뭐야? 야, 야, 야! 야, 이 새끼야! 머리가 어떻게 나와, 여기? 어, 야, 야, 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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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꼈다, 이거. 오, 꼈다. 저기 있다. 야, 이 진기야, 일로 나온다, 애. 조심해. 이거 막아야 되나?
우빈 내려가. 우빈아 내려가. 어우, 빠르다 빨라.